합천군은 2019년 하반기 공약평가단 정기회의를 개최했습니다. 합천군은 합천군 아동복지기금 설치 및 운용조례를 제정해 아동복지기금을 운용합니다. 합천군 사랑의 열매 나눔봉사단은 사랑의 열매 달기 캠페인을 개최했습니다. 풍부한 스포츠 시설과 관광 인프라로 각광받아온 합천군이 그 위상을 한층 더 높이기 위해 노력 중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트워크 합천입니다. 먼저 오늘의 첫 번째 소식입니다. 합천군은 공약 추진 상황을 점검하고 평가하기 위해 2019년 하반기 공약평가단 정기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회의는 80개 공약사업을 4개 분과로 나눠 공약 변경사업 승인 심사를 위한 전체 회의로 진행됐습니다. 공약평가단은 80개 공약사업에 대해 점검한 결과 기완료된 14개 사업을 포함한 76개 사업이 정상적으로 추진되고 있는 것으로 평가했습니다. 부진사업 2건에 대해서는 관계부처 등에 지속적으로 건의하는 등 사업 추진에 박차를 가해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공약사업 추진 과정에 있어서 현재 여건에 맞지 않거나 불합리한 부분이 있다면 능동적이고 합리적으로 개선될 수 있도록 협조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합천군은 아동계층의 보호와 복지 증진을 위해 합천군 아동복지기금 설치 및 운용 조례를 전국에서 세 번째로 제정해 아동복지기금을 운용합니다. 아동복지기금은 2019년 5월 발표된 포용국가 아동복지정책에 적극적으로 대응하기 위한 것으로 적정한 교육, 아동복지 조사 연구 및 저소득 아동을 위해 지원됩니다. 문준희 군수는 독지가들의 기탁금은 합천군의 다양한 아동정책에 사용될 예정이며 아동이 행복한 합천군을 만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합천군 사랑의 열매 나눔봉사단은 합천 시외버스 터미널 앞에서 관내 기관사회 단체장과 자원봉사자, 군민들이 참여한 가운데 사랑의 열매 달기 캠페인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경남사회복지공동모금회가 함께하고 장날 거리 모금 활동까지 펼쳐져 많은 군민들이 참여했습니다. 문준희 합천군수는 계속해서 많은 분들이 성금 모금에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시길 부탁드린다고 감사와 당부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군은 이날 모금된 성금을 KBS 창원의 이웃돕기 성금으로 전달했습니다. 또한 군 관계자는 전달받은 월동 난방비는 저소득층 170여 가구에 20만 원씩 지원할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한편 합천군은 2020년 1월 31일까지 계속해서 이웃돕기 성금을 접수하고 있습니다.
풍부한 스포츠 시설과 관광 인프라로 매년 최적의 동계훈련지로 각광받아온 합천군이 그 위상을 한층 더 높이기 위해 노력 중입니다. 지난해 동계전지 훈련에는 1,300여 명의 선수단이 합천군을 찾아 훈련을 실시했습니다. 올해 12월 15일부터 진행되는 2020년 동계전지훈련에는 현재까지 50여 개 축구팀과 1개의 야구팀이 훈련 참가를 확정지었습니다. 작년에 비해 고등부, 대학부 축구팀의 참가가 늘어나면서 참가팀들은 더욱 다양한 전술과 실력을 가진 축구팀과 경쟁할 수 있는 기회를 갖게 됐습니다. 또한 군은 동계 전지훈련 방문팀들의 전문 심판 도입, 체육시설 사용료 감면, 주요 관광지 무료 입장과 같은 편의 제공을 통한 최적의 훈련 여건을 조성해 만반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합천군 청소년 문화의 집은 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에서 청소년들의 재능과 끼를 마음껏 뽐낼 수 있는 제9회 합천군 청소년 예능경연대회 슈퍼스타 HC를 개최했습니다. 이번 행사에는 예비심사를 거친 관내 초중고등학생 13개 팀이 참여해 댄스, 노래 등 평소 숨겨두었던 재능을 마음껏 발휘했습니다. 이번 합천군 청소년 예능 경연대회를 통해 청소년들의 공연 문화에 대한 목마름을 해소하고 일상과 학업에서의 긴장과 갈등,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날 경연대회에서는 합천고등학교 댄스 동아리 워킹팀이 대상을 차지했으며 최우수상은 합천여중의 오동시리팀, 우수상은 원경고등학교 제비형제팀이 수상했습니다. 합천군은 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에서 치매 환자와 가족, 복지시설 종사자 및 어르신 지역주민 등 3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2019년 치매사업 성과보고회를 열었습니다. 이번 보고회는 지난 1년 동안 치매안심센터 운영과 치매관리 사업 성과를 공유하고 치매 극복을 위해 노력하고 있는 환자와 가족, 사업 관계자를 격려하기 위해 마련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치매안심센터 홍보 영상을 시작으로 합천 어린이집의 식전 공연, 사업 성과 보고, 장기자랑, 어르신 작품 전시회로 진행됐습니다. 2부 행사에서는 어르신들의 장기자랑이 이어져 흥겨운 시간을 가졌습니다. 문준희 합천군수는 앞으로도 치매 예방과 극복을 위해 다양한 사업을 추진할 계획이라며 치매 환자와 가족을 격려했습니다. 합천군은 합천군청 소회의실에서 합천쌀 소비 촉진을 위해 외식업소와의 상생협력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주요 협약 내용은 합천쌀의 생산, 유통, 판매 등의 행정적 지원, 한국외식업중앙회 합천군 지부 회원업소의 합천쌀 적극 이용 등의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번 협약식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농촌 현실을 반영해 농가의 안정적인 농산물 판로를 확보하고 나아가 합천군 쌀 재배 농가의 소득 안정에도 기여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문준희 군수는 우리 군과 한국외식업중앙회 합천군 지부 그리고 주식회사 합천유통이 MOU를 체결하게 돼 매우 뜻깊게 생각한다며 앞으로도 농가 소득 증대와 지역 농산물 판로 확보에 더욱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합천군은 군청 소회의실에서 2019년 합천군 고교 해외 배낭여행 성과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고교 해외 배낭여행 지원 사업은 관내 고등학교 2학년 학생을 대상으로 1인 300만 원 한도 내에서 배낭여행 경비를 지원하는 사업으로 지난 9월 선발 심사를 통해 2개 팀을 선정했습니다. 합천고 합천방범대팀이 이탈리아를, 합천여고 위앤네이처팀이 호주를 떠나 해외 배낭여행 일정을 성공적으로 마쳤습니다. 이번 여행에서는 교육 전문기관인 KMA 한국능률협회에 의뢰해 참가 학생들이 직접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실행 운영할 수 있도록 자기주도 학습법을 적용해 사업을 시행했습니다. 문준희 군수는 더 큰 세상과 다양한 문화를 접한 이번 기회를 통해 합천군의 훌륭한 인재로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전했습니다. 새마을운동 합천군 지회는 문준희 합천군수, 성만진 군의회 의장, 새마을 지도자와 새마을 부녀회 등 회원 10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2019년 새마을 지도자 대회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는 새마을 풍류 나눔 봉사단의 전통무용 공연으로 시작해 성과보고, 유공표창, 인사말씀, 이웃사랑 성금 전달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이종환 협의회장은 새마을운동에 헌신적으로 기여한 공로를 인정받아 대통령 포장을 수상했으며 50여 명의 유공자와 봉사활동 우수 읍면에 유공 표창을 수여했습니다. 한편 합천군 새마을 회원들이 모금한 200만 원과 가야면 새마을에서 마련한 성금 50만 원은 이웃사랑 성금으로 문준희 군수에게 전달됐습니다. 합천군은 종합사회복지관 3층 대강당에서 직원 및 군민을 대상으로 장애인 인식 개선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이날 교육에서 지체장애인협회 진주시 지회의 김천수 회장은 장애인에 대한 사회적 인식 개선의 필요성을 설명했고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함께 노력해야 더불어 사는 사회를 만들 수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교육에 참여한 군 관계자는 장애로 인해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을 위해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 고민해보는 유익한 시간이었다고 전했습니다. 합천군 여성단체협의회는 합천군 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에서 문준희 군수, 다문화 가족과 여성단체 결연자 등 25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다같이 다문화 2019 다문화 가족 송년 행사를 성대하게 개최했습니다.
다문화 가족 송년 행사는 11개국의 국기 행진과 아름다운 세상 합창을 시작으로 합천읍 이경순 씨와 용주면 아라카와 마에 씨, 다문화 가족 지원센터 팀원인 신오영 씨가 표창패를 수여받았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다미다색 사업을 통해 자격을 취득한 여성 결혼 이민자들의 작품 전시 및 다양한 체험 부스 등을 운영했습니다. 2부에 펼쳐진 화합의 한마당에서는 버블아트 공연과 여성 결혼 이민자들의 벨리댄스 및 노래 등 특별 공연으로 행사장에 모인 모두가 한마음이 되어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합천박물관에서는 제25회 테마가 있는 문화강좌 접수를 내년 1월 15일까지 신청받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